에이엠 천육백오십 라디오 서울.
좋은 아침, 좋은 하루.
알아두면 쓸데없는 음, that's no no. 알아두면 쓸모있고 신기한 잡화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네. <laughs> 네, 아, 좋아요. 예, 좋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알쓸신잡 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박소희 씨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물건을 이제 소개를 받는데 그 물건을 저희들 유튜브 그리고 한국티비 앱을 통해서 지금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들어오십시오. 들어와 주십시오. 네. 그리고 어떻게 하, 사용하는지도 다 저희들이 화면으로 보여드립니다. 네. 지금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유튜브 하셔서요. 라디오 서울 일육오공 라이브 이렇게 치시면 예, 지금 저희들 방송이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어떤 물건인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요즘 한국티비랑 라-, 보이는 라디오 서울에서 방, 광고가 자주 나가고 있는 제품인데요.
네.
바로?
네. 저도 좀 볼 때 이거 진짜 사고 싶다 싶었었어요.
음, 음, 음. 네네. 자, 오픈 마이크 안 되게. 예, 오, 올라와요, 올라와요.
네. 오, 등장을 합니다.
물건 올라와요.
예.
네, 물건이 올라왔습니다.
네, 오늘 제품은 바로
오. 네.
와, 오, 이거
퀵보일 라면 포트입니다.
라면 포트예요.
퀵보일이네요.
네, 라면 포트예요.
네. 그 라면 포트 옆에 딱 놔주시고요. 그 옆에 지금 잠깐 인형 좀 잠깐 얼마나 어떤 크기인지 인형을 딱 놔주, 놔줘 보세요.
예.
같이 비교할 수 있게.
인형이요?
예.
어, 이렇게 보이시려나?
예, 볼 거예요.
네.
오. 그리고 우리가 항상 하는 거 있죠.
어, 소희 씨 얼굴 비교. 음.
예, 소희 얼굴하고 비교하는 거.
네.
<laughs>
제 얼굴 더 크죠?
와, 아니, 퀵보일이 얼굴보다 더 커요.
어.
그러니까 사이즈를 대충 알겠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화면 들어오셔서 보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들어와, 들어와 주시고요.
네.
음.
아니, 청취자분 중에는요, 벌써 행운의 번호 오 번
아, 오 번.
벌써요?
<laughs> 보내셨어요.
저, 저, 조금만, 조금만 자제해 주시고요. 조금만, <laughs> 네, 네.
<laughs>
네.
자,
저희 오 번 아직 살아있어요?
오늘 그 오 번이요? 오 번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전기 포트예요. 다들 아시다시피.
네.
퀵보일 라면 포트.
라면
네, 저,
음.
포트.
전기 코드 꼽아가지고 사용하신 제품인데요.
네네.
네.
다만 다른 점이 이게 냄비 형태로 돼 있어요.
예, 주전자하고 좀 다, 뚜껑이 다르네요.
네, 뚜껑이 있는 냄비 형태입니다.
예.
스테인리스 냄비 형태예요.
음.
어, 아니, 그 왜 주전자로도 이런 식으로 포트돼 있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는 위에 그 뭐라고 해야 돼요?
그죠, 그죠.
입구?
네, 조그맣죠.
주둥이?
주둥이, <laughs> 주전자 주둥이.
<laughs> 그게 작아요.
네.
근데 이거는 정말 라면 용기 같이 커요.
그렇죠.
예.
네.
뭐 많은 거를 이 안에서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거네요. 라면이 된다 하면 한마디로.
이제 요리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제가 직접 영상을 찍어 왔어요.
어?
오, 본인이 직접 영상을 찍어 왔어요?
제가 직접 라면을 끓여서 먹었는데요.
아, 소희 씨가 직접 이 라면 포트에다가 라면을 끓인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집에 안 가져가고 회사에서
예.
음.
전기 코드만 있으면 되니까 회사 점심시간에 직접 라면을 끓여 먹어봤어요.
네, 네. 음.
근데 그 끓여 먹어본 라면은 그 라면도 가져갔는데요.
어. <laughs> 무슨 라면이에요?
바로 신라면 건면을 요즘 핫하다는
요즘 진짜 핫하던데요?
아니, 나,
요즘
신라면 건면을
아, 이거 어디서 팔아요?
마트에서도
나 이거 사러 갔었는데
먹었어요.
예.
없더라고요.
어, 이거,
아마 그러니까 내놓기만 하면 사람들이 사가니까 그래서 못 찾을 수도 있어요.
네.
이게 타이밍도
아, 이게
음,
잘 맞춰야 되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보니까 건면 선전이 라디오 선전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요.
예. 예.
어,
예, 예. 와, 그 건면 뭐 신라면 건면이 온다 뭐 이래갖고 진짜 잘 만들어서 너무 관심이 있었는데, 아, 이렇게 생겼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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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니, 광고 때문에 그런 게
네,
음.
아니고 실제 드신 분이요. 아르마리로 해가지고 저희 교회에서도 보면은 건면 먹어봤어? 막 이런 식으로 서로 막 얘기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유튜브도 이 조금 이제 뒤늦게 유튜브가 delay가 되니까 예쁘네요. 빨간색 엄청 간편하게 생겼네요.
네.
라면 포트라니 탐난다. 깜찍하게 생겼네요. 막 지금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어, 근데 이 건면 안 드셔보셨어요?
아니, 저 아직 못 먹어봤어요.
전 아직 못 먹어봤어요.
아, 진짜요? 이거
예.
예.
진짜 꼭 드셔보세요.
자, 지금 끓일까요?
아,
네. <laughs> 지금 물, 아니, 지금 물 넣고 한, 넣으면 되잖아.
아, 끓이고 싶다. 어,
아니,
뭐, 스튜디오에서 뭐 하면 되지 뭐.
예.
이거 제 점심이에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laughs> 아, 오늘 건면이에요?
와, 미셸 배님께서요, 뭐,
오늘 점심이에요.
음.
이모티콘을 보내주셨는데요.
네.
와, 먹고 싶다 하시면서 예쁜 이모티콘 뭐 먹는 것 같고 뭐
그러니까,
음,
보내주셨어요.
아니, 오늘 두 개를 소개하는 거네.
어쩜 좋을까요?
퀵보일 라면 포트하고 건면을 소개하는 거네요?
예.
아, 네. 사실 이 건면은 사실 뭐 이렇게 소개를
음.
그냥 라면하고 무슨 차이인 거예요?
이게 지금 건면이니까 일반 유탕면이랑 다르게 건조시킨 거예요.
음.
근데 이거는 제가 정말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한 건데 이제 너무 맛있어서 같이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해서 가지고 왔어요.
음.
왜냐면 이게 미국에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거든요.
그렇군요.
왜냐면 제가 마트에서 본 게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저는 몇 번 살려고 그랬는데 없던데. 다 팔리고 막
아,
저 어디서 파는지 아는데, 이거 알려드리면 <laughs>
그래갖고. 네. 네.
나중에 알려줘. 나중에 대란 나는 거 아니에요?
다른 분이, <laughs> 다른 분들 다 거기로 가실까봐.
<laughs>
네.
예.
아니, 어, 어, 본인이 샀어요, 그럼?
네.
예? 아니요, 저 지나가면서 봤어요. 근데 사야지 하면서 제 주특기 아시잖아요.
아. 아니, 사실, 아니, 이게 어디서 파는지 아는 게 문제가 아니라 농심이잖아요.
까먹었죠. 예.
농심의 신라면 건면이니까
예.
네.
농심 신라면 있는 데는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웬만한 마켓은 있다.
있긴
네, 웬만한 마켓에
이렇게 보면,
한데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이면 바로바로 사가시니까요.
어, 잘 팔려서.
어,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저 오늘 포트 사용법이 뭐 너무 간단하겠죠? 물 붓고 끓이는 거죠?
네, 간단해요. 여- 네, 영상을 제가 오늘 한번
네.
이거 몇 인용짜리인 거예요?
왔으니까 이건 이 인용이에요.
자, 그럼 이렇게 합시다.
네.
영상은 <laughs> 영상은 유튜브나 한국티비 앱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만 보시니까 영상을 틀고 우리가 설명을 좀 이렇게 좀
예.
네, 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한번, 네,
자, 지금은 이제 영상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해주세요.
틀어주세요.
네. 어, 이제 유튜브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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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포트 사용법은 읽어볼 필요도 없어요.
네네.
그냥 전기포트 사용하는 거니까요.
네.
아, 예, 예.
굉장히 간단하고요. 다만 다른 점이, 네, 근데 다른 점이 이제 온도 조절을 할 수
그냥 의미 없이 한번 들어본 거예요? <laughs>
어,
있어요.
어,
어.
이게 그냥, 네,
스위치를 돌려서?
아, 맞아. 요즘 포트 그냥 탁 눌러놓는 건데 온도 조절이, 예,
예.
끝이잖아요.
예.
온도 조절이 되니까
예, 예.
음.
이거를 그냥 계속 끓이면서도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예.
아, 그게 가능하네.
네, 끓이면서, 그러니까 꼭 라면 아니어도 그냥 뭐 찌개류도 끓이면서 먹을 수 있고 하더, 하겠더라고요.
네. 네.
예, 예, 예.
네, 네, 네.
아, 그리고 지금은 건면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물을 끓이는 동안, 네, 건면을 깠는데요. 어, 깠는데요.
음.
괜찮나요?
예, 예.
네, 네.
<laughs> 네, 이게 건면이 건조시킨 면이어서 조금 달라요.
네.
이게 다른 면보다는 조금 딱딱하더라고요.
음. 네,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손에 기름이 이- 일단 묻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좋았고요.
아, 이거 보글보글 물이 끓어요.
아, 지금 저 화면 나오는 게 어제 회사에서 한 거예요?
네.
어, 네.
와. <laughs> 지금
맛있겠죠?
예.
저 회사에 가-, 긴급 제안합니다. 저 포트를 주방에 설치해달라!
예, 예. 네.
설치해달라!
<laughs> 고정해주세요, 고정.
설치해달라!
어, 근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제가 이거 끓이니까 다른
네.
어, 두 개 쏙 들어가네요.
분들께서,
음.
예.
네, 다 한 입씩 달라고
예.
네네.
해서 제가 많이 못 먹었다는.
아, 그랬어요? <laughs> 아, 지금 끓이는 장면이 있습니다, 지금.
어머, 이게, 여기, 오.
네.
건면이요.
어, 그리고 이
네.
예.
건면의 특이한 점이
예, 그거 뭐예요,
음.
저 지금 오일이 따로 있어요.
지금? 예. 약간 그 오렌지색 봉지 같은 게?
야채 조리유라는, 네, 조미유라는.
음.
예, 예.
이제 건면 자체가 기름이 없다 보니까 조미유를 따로 넣어주신 것 같은데요.
네네. <gasps> 네.
저거를 원래 짜파게티 같은 거 먹을 때 맨 마지막에 넣잖아요.
네.
예, 예.
근데 건면의 경우에는 중간에 넣어야지 그 맛이 산다고 해요.
예.
그래서
오.
와, 저 면, 어, 라면 면발, 우와.
건면 드실 때 한번, 네. 탱글탱글하죠?
예.
와.
오,
아니, 거, 이게 건면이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네요.
맛있겠다.
네.
있겠네요. 네.
근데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이 포트가 물이 지금 엄청 잘 끓잖아요.
네, 네.
네네.
네, 이 잘 끓는 물이, 네, 물이 진, 네, 정말 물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끓었고,
아니, 물 정말 중요해요. 물 온도, 이 불 조절.
네.
예, 예.
너무 잘 끓다 보니까는 이게 조금 물이 막 튀더라고요. 근데 이게 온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이
네, 네.
예, 예.
온도 조절을 하면서 라면을 아주 손쉽게 끓일 수 있는 그런, 네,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아, 이거 일 점 팔 리터짜리로 오늘 가지고 나오신 거예요.
네.
이게 이 인용짜리라고 했어요.
네, 일 점 팔 리터 이 인용 라면 두 개.
라면 다 끓이는데 시간 얼마나 걸려요?
라면 다 끓이는데 물 끓고 근데 제가 물을 뜨거운 물을 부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끓긴 했는데
아, 지금 이거는 이제 뜨거운 물을 부어서 뭐 어쨌든 시연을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한 뭐 오, 육 분 걸린 것 같아요.
어, 심, 컵, 컵라면보다 쉽네.
제가 또 꼬들면 좋아해서. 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근데 저는 또 웃겼던 게 제가 이제 사회, 회사 생활을 그래도 한국에서부터 쭉 지금 현재까지 오래 했는데
네.
네, 네.
네.
<laughs> 회사에서 라면을
예.
음.
이렇게 직접 끓는 물에 <laughs> 끓여 먹는
끓여 먹은 거. <laughs>
대놓고 라면 끓여 먹는.
날이 올 줄이야. <laughs> 진짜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너무
음.
와, 오늘 점심은 무조건
웃겼어요.
네.
라면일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저 라면도 라면이지만
예.
네.
그 라, 어떤 라면이든 이 퀵보일로 끓일 수 있다는 거고. 어우, 물이 정말 팔팔 금방
아, 청취자분
팔팔
끓네요.
중에요.
끓죠.
네.
건면을 드셔본 분 분이요.
네.
맛은 있는데 조금 매웠어요 하셨어요.
어, 매우셨어요?
아, 매웠다고요?
어, 소유 씨는 맛이 어땠어요?
어. 저는 이게 지금 제가 이 라면을 왜 좋다고 생각을 하냐면 일단 칠십오 퍼센트 less fat이에요.
예.
어, 보통 일반 라면보다.
아, 그 라면에
네.
사실 일반 라면, 일반 라면 물에 넣고 하면 기름이 쑥 올라오게 돼 있어, 있거든요.
대한 죄책감이 없겠다. <laughs> 그죠? 예, 예.
예.
네. 근데 이거를 이제 먹으니까 이제 죄책감 없이 좀 더 마음을 편하게 비우고 먹을 수 있다는
음.
예, 그래서 건강한
생각에
네, 네.
라면 끓이려고 일부러 한번 면을 살짝 한번 뜨거운 물에
아, 그럼 맛이 없죠, 근데. 네.
음.
데치잖아요.
그렇게
네.
네.
하죠. 음.
근데 그러면 조금 이제 맛이 없으니까. 근데 이거는
네.
음.
맛도 좋았고, 저는 더 좋았던 건 뭐냐면, 네.
어, 면발 살아 있어요.
더 좋았던 거는 뭐냐면은, 담백했어요, 국물이.
네.
그래서 저는 원래 라면 국물 잘 안 마시고, 안 먹거든요.
아, 국물 담백해. 어, 네.
예, 그
네, 네.
근데 이거는,
조미료 맛이 좀 뒷맛이 좀 씁쓸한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런 게, 예, 예.
네, 그리고 좀 기름이 많고 한데 이거는 담백해가지고, 이건 면, 면도 면이지만은 국물에, <laughs> 국물에 손이 더 많이 가는 그런 라면이었어요.
예, 예. 아, 진짜 먹고 싶다.
그렇군요.
신라면 건면.
그러니까 오늘은 저 지금 라면 끓이는 퀵보일과 더불어서
네.
예, 예.
어, 신라면, 예, 건면을 소개를 했습니다.
건면이었어요.
신라면의 신자가 매울 신자니까 매운 것은 조금 뭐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예.
그렇죠? 기본적으로 맵게 좀 만든
네.
어,
거니까.
네.
그리고요, 다른 또 청취자분이요.
음.
저도 담백하고 좋더라고요. 콩나물 넣어서 먹으니까 진짜 짱이었어요. 쌀국수 안 먹어도 될 듯.
콩나물, 오,
예.
아, 콩나물.
콩나물 넣어서 먹으면 진짜 시원하겠다.
어, 네, 네, 네.
예, 콩나물 라면. 아, 시원하죠,
어,
아니, 유튜브 라이브로요.
국물이. 건면이 더 쫄깃하더라고요. 하시네요.
미를손님은 어, 깜찍하게 생겼네요. 혜빈킴님, 요즘 건면이 진짜 유행이죠. 수잔니님 정말 예뻐요. 사고 싶었는데. 또 혜빈킴님, 미국에도 건면을 파는지 몰랐어요. 우왕. 춘빈리님, 건면 사라고 해야지 뭐. 예.
난린데요.
<laughs>
<laughs>
와.
어, 여기 농심 보고 있나? 이 댓글.
어, 사보이 샤이님, 농심 보고 있나?
<laughs> 보고 있나?
네.
어, 네. 그 이거 저 근데 <laughs>
저희, 저희 스폰.
수본? 어, 예, 진짜 저희요.
진짜 우리도, 우리도 한마디 할까요?
뭐 다른 얘기 안 하고, 예.
우리, 우리도 다 같이 한마디 할까요? 자, 다 같이 이구동성으로 농심! 보고 있나?
<laughs> 진짜 보고 계시면 어떡
<laughs>
예. 정말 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먹는 걸 보여주세요.
라면 박스로. <laughs> 파숑숑 계란탕.
아, 파송송 계란탁, 플리즈.
오.
네.
아, 맛있겠어요.
아, 근데 먹는 걸 보여주세요는 저희가 솔직히 저희 사고 한번 칠라 그랬었어요.
네.
지난, 사실은 지난주에, 지난주에 에어프라이어로 고등어 직접 하자.
아, 정말, 예, 스튜디오에서 한번 끓여 먹으려고.
여기서.
네.
네, 다른 진행자들과 <laughs> 높으신 분들의, 네, 높으신 분들이 그런 짓은 하지 마라.
차별화를 위해서.
제발. <laughs>
저 몇 번 제지당했어요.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실제로, 아니,
네, 저희가 오늘 라면은 끓이겠다, 우리가.
음.
소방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그래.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예, 예. 또 그런 것 때문에
음.
예. 저 또 지킬 건 좀 지켜야 되니까.
저희들이.
아,
네, 그래서,
네.
오늘 진짜 먹고 싶어요. 그건,
그래서 퀵보일 라면 포트.
네.
저거 어디서 구입하신 거예요?
이거 김스전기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아, 네.
예, 사이즈별로요?
그리고 지금 네, 사이즈별로 있고 어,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게 십구 점 구구 불. 네, 십, 십구 불 구십구 전.
식, 식, 십구 불 구십구 전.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십사 불 구십구 전 디럭스 사이즈 이것보다 조금 더 큰 게 있고요.
아, 십구 불 구십구가 있고 이십사 불 구십구가 있어요.
네, 이십.
아니, 이게 제일 작은 거예요? 일 점 팔 리터 두 개 들어가는 게 제일 작은 거였어요?
네, 두 개 들어가는 거. 네, 근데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작지, 예, 크지 않고
음, 좋은데요?
예.
딱 휴대하기, 휴대, 휴대? 휴대하기는 좀 힘들지 뭐 여행 가실 때
네, 네.
네네.
이럴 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리고 세척도 굉장히 간편해요. 그냥 일반 냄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렇군요.
네.
어,
네. 퀵보일 라면 포트 김스전기에서 박소희 씨가 직접 물건을 골라오셨고요.
예.
네.
어, 십구 불 구십구짜리 지금 저희가 보여드린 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십사 불 구십구도 있고, 이십구 불 구십구도 있고.
아, 점점
네.
예.
커지는군요, 그게.
네.
어, 네네.
근데 혹시 한국티비 여기 홈쇼핑에서도 저희가 살 수 있을까요?
네, 한, 저도 몰랐는데 한국티비 홈쇼핑에서도 지금 이 제품 들어와 있더라고요.
아, 그럼 티비 한국 닷컴 들어가면 이게 판다고요?
네.
음.
그래서 저희 한국, 네, 한국티비로 이제 문의 전화하셔서,
아, 그래요?
네.
네, 쇼핑몰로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 하나 찜.
음.
제일 큰 걸로.
네, 네.
이, 가족이 많으시니까.
예.
음.
아니요, 저 혼자 다 먹을 거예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아니, 원래 식, 식탐 있으세요?
당황했어, 또 당황했어.
식탐 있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식탐은 있어요. 상당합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지금 일 점 팔 리터짜리 십구 불 구십구를 잠시 후에 번호를 맞추신 분에게 드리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어느 분이 되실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오, 네.
자, 자, 여러분들. 이제 한때 저희 오늘 유튜브 라이브 챗 한때 육십 분까지 들어오셨어요.
아, 정말요?
와, 청취자분이요.
저희가, 저희가 오십 명 목표라 그랬는데 오늘 육십 명이 넘으셨어요.
네. 청취자분이요.
예, 예.
오늘 상품 신라면 건면인가요? <laughs> 건면 넣 <laughs> 오늘 점심이래요.
저기 박소희 씨가 드신대잖아요. 이거는, 이거는 저도 안 주고 있어요, 지금. 저도 못 먹어요.
아니, 저 진짜 라면을 끓여는 먹지는 못할지언정
네. 음, 음.
네.
진짜 여기 왜 옛날에도 보면은 심심할 때 라면에다가 스프 뿌려가지고 막 섞어서 그거 라면, 그 생라면, 예.
아, 라면 땅 같이. 네.
하나 주죠.
아, 근데 이게 너무 딱딱해서 이빨 나가실 것 같아요.
그거. 아, 건면은 또
오.
네.
그렇게 먹을 순 없는 거예요?
좀 너무
저 진짜
아,
딱딱하더라고요.
과자처럼이라도 먹고
그래요?
네. 이게 천천히 건조시킨 거다 보니까 더
싶어요.
와, 와.
얇고 라면이
잘 안 부셔져. 라면 툭툭 나가는데.
아, 부시지
잘 안,
네.
마세요. 저 부신라면 안 좋아합니다.
예, 아, 예. <laughs>
아, 갑자기 그것도 궁금해요.
<laughs> 아니, 장난이에요.
신라면을 딱 열었을 때 스프가 앞면에 있을까요?
네. 네.
뒷면에 있을까요? 이거 맞추신 분께, 맞추신 분께 라면이라도 드리면 안 될까요?
자, 그런 건 신경 쓰지, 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제. <laughs> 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저희 일부 도와주시는 분들입니다. 보약 중에 보약, 원기회복에 좋은 천호식품의 녹용홍삼 헬스코리아.
엘에이 최고 위장내과 전문의 임대순 원장과 노년내과 전문의 이명빈 주치의가 있는 연세 메디칼 클리닉.
의료보험 의무화로 벌금이 걱정되십니까? 씨엠엠 기독의료 상조회에 가입하세요.
이민법 케이스 하나하나를 변호사가 직접 검토하는 스카이 로펌 함영심 변호사.
꼭 기억할 것, 십이월 육일 금요일에 메가밀리언 잭팟은 이백팔십오 밀리언입니다. 지금 구입하세요. 메가밀리언스, 더 큰 것을 믿으세요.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이제 지금 여기 바로 우리 현장에 있는 이 포트를 주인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퀵보일 라면 포트.
금방 오겠습니다.
들으면 행복해지는 여러분의 에이엠 천육백오십 라디오 서울입니다.
에이엠 천육백오십 라디오 서울.
좋은 아침, 좋은 하루.
네. <laughs> 아니, 저는 우리 김현지 씨가 카톡 댓글 지금 체크업하고 있고요.
네. 예, 뭐 뉴올리언스 여행 갈 때 사가지고 갈 거예요, 막 하셨어요.
네, 저는 지금 유튜브 라이브 챗 댓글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 예.
네, 그래서 자, 번호, 번호 오늘 뽑아주시는 분, 시, 신라면 건면은 여러분들께서 저 마켓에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laughs> 우리 정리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신라면 건면은 오늘 박소희 씨 점심이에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리고 현재 영구 결변이 있어요.
네. 그죠?
네, 저거 저 판을 매주 만들 수 없는 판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판 돌려막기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몇몇 저 번호는 어차피 안 돼요.
어, 참여를 하실 수가 없어요.
네, 네.
일단 그 참여하실 수 없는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칠 번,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사십이, 사십사, 사십육 번. 이 번호는 참여하시면 어차피 못 받으세요.
음. 네, 네, 네.
<laughs>
지금 번호 칠 번, 삼십이, 삼십사, 사십이, 사십사, 사십육 번은 예, 영구 결변입니다.
예.
네.
예, 예.
자, 그리고, 어, 라이브 챗으로 들어왔는데 집에 있다 보면 가스레인지를 잘 안 쓰게 되는데 라면 포트는 콘센트 연결 한 번으로 다 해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너무너무 탐나 오 번 뭐 이렇게.
심플하니까요. 오 번.
그 다음에 주니어 배틀님, 우와, 요새 다이어트에서 라면 땡기는데 신라면 건면 먹으면서 건강과 행복을 동시에 찾을 수 있겠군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음.
오, 주니어 배틀님, 사실 많이 본 아이디는 아니거든요.
네.
이렇게 새롭게 좀 들어와 주시는 분들이 있네요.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래, 오래 오는 거꾸로 해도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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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네.
아, 역시 오 번. 아, 오늘 오 일이라서 오 번으로 사실 카톡에서도 참여하신 분들 많으세요.
<laughs> 음, 네, 네. 자, 그러면 우선 저희가 오늘은, 오늘은 두 분 뽑습니다.
네. 오늘은 우와!
두 분입니다.
대박! 대박!
네, 오늘은 두 분 뽑습니다.
카톡을 통해서 참여하신 분 가운데 한 분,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챗을 통해서 참여하신 분 가운데 한 분.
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네.
양다리 걸치시면 안 되겠는데요?
양다리 걸치신 분은 탈락!
<laughs> 카톡이든 유튜브든 한 번만 일단은, 예, 택하시면
꽝! 디큐! 하나, 한쪽만 택하시면 됩니다.
네.
한쪽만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예.
자, 먼저 저희 카톡부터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소희 씨가
번호 불러주시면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두면 쓸모 있는 잡화점 알쓸신잡
네.
카톡!
판을 들고 있습니다.
네네.
자, 몇 번 있죠? 우선 첫 번째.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중복 참여를 많이 해주셨네요.
네.
잠깐만요. 음, 일단 사 번 들어갑니다.
사 번.
사 번 누구세요?
바로 나온, 어떡해요?
석현철님.
석현철님. 자, 아, 바로 나오면 어떻게 해요?
석현철님. 아, 어떡해요?
할 수 없죠.
네네.
그분의 운입니다. 네.
어, 네.
잘 뜯어주세요.
가겠습니다.
잘 뜯어주세요. 자, 뜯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지금 사
어, 어.
사 번.
번.
오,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오, 아, 나 봤어. 나
아, 봤어요?
봤어요?
살짝 봤어.
봤어요?
사 번!
사 번, 사 번.
당첨!
당첨! 석현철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려요.
와, 아니, 이렇게 한 번에 당첨, 지난주에는 꽝이 한 두어 번 나왔었는데요.
오!
네, 지난번에 꽝 한 세 번, 두 번 나오고 당첨
네.
네.
나왔거든요.
예, 예.
자, 일단 카톡에서는 어, 육 번을 해주신 석현철님?
아, 사 번이요.
네, 아, 사 번 해주신 석현철님.
예, 예, 예.
네.
네. 와, 진짜 오 번으로 중복 참여하신 분이 정말
자, 그러면,
아, 진짜요?
많았어요. 예,
오 번
음,
근데, 예.
궁금하네요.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아까운 게요. 오 번인데, 오늘이 오 번 생일이거든요. 하신 분 계셨었어요.
어...
네.
아우, 죄송해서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자, <laughs> 이런 건 좀,
네.
너무 쿨하신 거 아니에요?
생일은 축하드려요.
이런 건 담담하게 얘기해야 돼요. 네.
예.
어, 죄송해요. 어, 아, 이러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자, 그러면 유튜브 가장, 유튜브 라이브 챗에서 가장 먼저 올려주신 분이 있으세요.
유튜브로 가볼까요? 어?
네, 가장 멀, 아, 잠깐만요.
몇 번이죠?
좀 위로 많이 올라가야 돼, 지금. 잠깐만요. 아, 여러분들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거는 저희가 한, 속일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죠.
마가렛 킴님.
마가레키님.
제일 먼저 올려주셨어요. 번호를.
오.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아, 위, 위에 다른 번호가 있긴 있네, 또. 네.
어떡해요?
<laughs> 이십일 번 해야죠.
일단 이십일 번 할까요?
예, 제가 불렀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십일 번 갈게요.
네.
아우, 제가 너무 꽉 해놔가지고.
예, 예.
예, 예.
이십일 번.
너무 견고하게 만들었어요.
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꽝! <laughs>
꽝! 잉.
죄송합니다.
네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어서, 예,
예. 네네.
아, 죄송합니다.
꽝입니다.
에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십일 번 꽝입니다.
예.
네.
어, 한 분 더 뽑으셔야 돼요.
아이고.
네, 그 다음.
유튜브에서 하신 분 중에, 네.
아, 제가 또 호명하겠습니다. 다 적어놨으니까요.
예.
그 다음, 마블리님이 사십오 번 하셨어요.
네. 사십오 번.
네,
와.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사십사와 사십육이 결번이었는데, 그 사이에 번호를.
네.
한번 열어볼게요.
저 기본적으로 꽝 봅니다.
네, 사십오 번. 네네.
네.
사십오 번.
기본적으로 꽝 봅니다.
<laughs> 네.
네.
사십오 번.
사십오 번. 어우, 계속 들어오시네요.
예.
네.
예.
아니, 정말 견고하게 만들었나 봐요, 우리 소희 씨.
네.
네,
아, 이제
예.
떨어졌어요.
이게, 네.
네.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갑니다.
네. 사십오 번 다음 기회에.
아,
아이고, 안타깝다.
아,
안타깝습니다. 예,
다음 기회에.
죄송해요.
예.
네.
아, 이거 너무 마음이 안 좋아요.
와.
<laughs>
제가 만들었는데. <laughs>
박소희가 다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기억은 꼭 해주세요.
네. 예, 예.
아,
네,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한케비님.
한케비님.
케빈.
육 번, 육 번,
몇 번이에요? 육 번?
육 번?
육 번 갑니다.
와, 육 번.
알겠습니다.
네, 순서대로 하는 거예요.
육 번 들어갑니다.
육 번 갑니다. 어, 육 번 당첨!
당첨!
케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육 번 당첨!
축하드립니다.
와우.
와, 네. 아니, 왜냐면 오 번을, 오 번이 하나 먼저였지만 오 번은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갖고 중복 참여해서 드릴 수가 없었는데, 네, 네.
예, 중복 참여라서. 예.
오
이제 이게
와.
번 궁금하긴 하네요.
교훈인 거예요. 오늘 날짜가.
자, 오 번 한번 뜯어보고, 아, 그, 약, 누구 약 올리는 것도
아, 예, 예,
그죠?
아니고, 안 돼, 안 돼,
좀
그럼요. 아니,
안 돼, 안 돼,
그렇죠.
아니에요.
안 돼, 안 돼요.
네.
그러면 안 돼요.
네, 네, 네.
궁금하긴 한데.
That's, 음, that's no, no.
No, no, no.
That's no no.
No, no, 네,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김스전기에서 십구 불 구십구에서 어, 얼마까지죠?
이십구 불 구십구 전까지 있는, 네, 퀵보일 라면 포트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두 분 축하드립니다. 어떤 분들이죠?
카톡에서는 석현철님 축하드리고요.
네.
네, 유튜브에서는 케빈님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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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 지금 저 퀵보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박소희 씨 얼굴보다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배송이 조금 힘드니까 좀 이거 픽업 좀 해주셨으면.
음, 무게가 좀 나가요. <laughs> 네, 감사드려요.
죄송합니다. 그것 또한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픽업 좀 부탁드리고요.
<laughs>
이 코너가 이제 활발해지면 이거 뭐 배송도 이제 문제 없겠죠?
네. 네.
<laughs>
아니, 저희가 사실 이 건면을 여기서 끓여서 먹으면서
네.
네.
직접 사실 여러분들에게 이 느낌을 알려드려야 되는 그게 진정한 방송 아니겠습니까, 이제? 네. <laughs> 그래서 저희 언젠간 스튜디오에서 끓여서 직접 먹는
예.
네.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까지, 그날까지. 예.
그 먹방을 시작한다면 건면을 제일 처음으로, 농심 신라면 건면을 제일 처음으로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건면을 먹는 그날까지 알쓸신잡 화이팅!
화이팅!
계속됩니다.
네, 잠시 전하는 말씀 전해드리고 오겠습니다. 에이엠 천육백오십 라디오 서울.
좋은 아침, 좋은 하루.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알쓸신잡은 현재 김스전기에서 팔고 있는 퀵보일 라면 포트와 그리고 어, 그 퀵보일 라면 포트의 신라면의 건면을 직접 박소희 씨가 저희 방송국에 있는 네, 직원 식당에서
네.
네.
끓여서 시연을 다 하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예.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네.
맛있었고 간편했어요.
네.
네.
아, 오, 근데 오늘 두 분 뽑아서 드리는 것은 저희가 중고로 드리는 게 아니라 새 걸 드리는
새
새 걸로
거죠. <laughs> 새
제품으로, 네.
주시는 거고. 예, 예.
제품으로. 네. 사용한 제품이 아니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번호 이제 탈락되신 분이 안타까운 마음에 축하, 축하해요.
네.
새로 갈 고향!
<laughs>
하시고요.
음.
네. 마가라킴님은 제가 당첨될 때까지 <laughs> 도전은 계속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쭉 하실 거래요.
많은 관심과 사랑을
<laughs>
네.
부탁드립니다.
박소희 씨 얼굴보다 큰 라면 포트라 그랬더니 소희 씨 얼굴이 주먹만한 건 아니겠지요.
어, 아닙니다.
아, 네.
네. 아니, 주먹보다는 큰데 얼굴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아니, 작긴 작아요. 저, 아니, 예, 주먹보단 크지만, 예, 작아요.
어쨌든. 네, 네, 네.
예.
자, 하지만 두 개의 라면을 충분히 끓여 드실 수 있는 퀵보일 라면 포트 오늘 소개해드렸고 다음 주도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알아두면 쓸데없는 음, that's no no. 알아두면 쓸모있고 신기한 잡화점 시간은 다음 주에 계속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희 씨.